깔아야겠다. 우와, 어, 휴지가 떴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루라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저희 집에서 <laughs> 저희 집에서 친구들이랑 놀아볼 건데요. 그 일단은 얼공해도 되냐?
아니,
아니, 얼굴 안 됩니다.
자, 일단은 어 유튜브 어 둘 다 유튜버신데요.
나 공개했긴 했지만
그 <laughs>
빨간 글씨를 썼어.
자, 일단 첫 번째 님은 유경님이라고 유경티비.
유경, 아 유경티비가 아니고 유경. 나나 사진 치면 딱 위에 딱 위에.
네, 나나 사진이라고 치면은 딱 위에 뜬답니다.
아닌데.
자, 그런 다음에 두 번째는 야양키드. 뭐라고 치면 나오죠?
에어, 그냥 야양키드 치면 나옵니다.
안 나오던데?
야양키드 치면은 나온대요.
아, 나오구나.
야, 너 어차피 유튜브에서도 얼공하니까 여기서도 얼공해주면 안 돼?
싫어 싫어.
아니, 그래야지 너가 구독자들이 더 많아질 텐데.
그래도 저한테 악플 달면 안 됩니다. 얼굴, 공, 얼굴 공개를 전에 했긴 했지만 그래도 그냥
야, 그,
야, 너
얼굴 공개 안 할 거예요.
전에.
맨날 하잖아, 찍을 때마다.
뭐 그렇긴 하지만 얼굴 안 해.
맞아. 맞아, 맨날 그냥 얼굴 해가지고 그냥 얼굴.
안 할 거야.
자, 아무튼 안녕하세요. 오, 이거 제가 꾸민 건데 어때요?
음,
괜찮나요? 오, 아, <laughs> 음, 으흠 으흠.
아니요. 그렇게 좋지 않니?
일단 저희 침대 위에 있습니다. 제 침대 위에 벙커 침대입니다.
침대가 침대가 되게 지저분합니까?
저는. <laughs> 자, 일단은 오늘은 친구들과 놀아볼 거예요.
어, 어. 안 물어봤어요. 빨리 하세요.
당신한테 안 말했어요. <laughs>
아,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친구와 집에서 놀기 후훗.
아, 음. 자, 어, 그 이걸로 보고 있나요? 유튜브에서 보고 있나요?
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.
유튜브. 댓글 못할 못 달 텐데.
왜?
그걸로 볼 수 있긴 있는데 그거 화면이 안 떠! 이상한 것도.
어?
이상한 거 떠가지고 안 돼.
잠만요, 잠만요. 어떻게 잠만을 하는 거지?
그냥 해야 되는데 그거?
멈추기 있지 않냐? 멈추기 없다가 이따가 해, 다시. 삭제했다가.
음, 이거 어차피 라이브야, 근데. 아, 그거.
어? 나 왜 이거 나 이거 왜 안 뜨지?
줘봐.
니 거? 아니 그거 떠가지고 들어가가지고 했는데.
처음부터, 처음부터.